오늘은 더치커피 가져왔어요. 카페 뎀셀브스에 있는 갓파더라는 되게 묵직한 커피를 가지고 콜드브루를 내린 커피입니다. 전 보통 물을 먼저 붓고 7, 거의 1대1의 비율로 내립니다. 아무래도 아이스가 있다 보니까 아이스가 녹으면은 그러면 조금씩 묽어지는 맛이 있는데, 맛이 좀 묽어지는데, 그래서도 1대1 정도의 비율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보는 오늘 산 책 두 권을 좀 보여드리려는데, 하나는 카페 공간학. 이 책을 산 이유는 책을 보다 보니까 여러 나라의 카페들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파리 같은 경우에서는 공용 공간하고 그 다음에 카페하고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차양이 큰 그런 모습이 있는데, 대부분의 카페들이 그 인근에 있는 거리 또는 공간과 같이 녹아 들어가는 모습이 좀 보여서 그런 부분들이 좀 흥미로워서, 그래서 이런 카페도 있구나, 이런 모습들도 있구나 라고 해서 지금 갈 수 없지만 한번 갈 수 있다면 그럼 좋지 않을까. 마찬가지 이유로 해서 이 책도 언젠가 유럽에 다시 갈 수 있는 날이 오면 여기에 있는 카페들을 여기 꼭 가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살짝 온도 높고 그 다음에 온도도 맞춰졌겠네요. 네, 저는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다시 또 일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.